와, 진짜로? 너무 좋은데? 한국에 나도 같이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감동튜브의 지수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사상 최초로 한국에서 열린 엠엘비 개막전에 엘에이 다저스 선수들이 아내들과 함께 방문을 했는데요. 남자친구를 따라와서 한국에서 엄청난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케일라예요. 얼마 전에 한국에서 엠엘비 개막전이 있었잖아요. 남자친구가 엘에이 다저스 선수라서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엠엘비 개막전 서울 시리즈를 위해서 한국에 간다고 했어요. 이번 개막전에 아내나 여자친구도 함께 간다고 결정되었다고 한 순간 저는 소리를 질렀어요. 워낙 케이팝이랑 케이드라마에 빠져 있었던 터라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곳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 흥분을 감추기 어려웠어요. 한국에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요. 한국에 같이 갈 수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다른 선수의 아내에게 전화를 했어요. 저처럼 마찬가지로 축제 분위기였어요. 우리는 한국에 가서 무얼 할지 상상하는 것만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드디어 한국으로 출발하는 날이었어요. 미국 공항에서 만난 우리는 함박 웃음이 떠나질 않았지요. 우리를 위해 마련된 전세기를 타고 한국으로 출발했어요. 긴 비행시간이 걱정되기보다는 한국에 도착해서 무얼 할지 얘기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남자친구는 그렇게 좋냐고 하면서 누가 보면 여행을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처럼 설레하냐고 신기해했어요. 맞아요. 저는 한국은 처음이었어요. 그동안 가고 싶어서 여러 번 계획하긴 했지만 남자친구는 경기 시즌에는 바빠서 비시즌에는 몸 관리를 하느라 운동을 해야 해서 꼼짝도 못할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공식적으로 한국을 가게 되었는데 얼마나 좋겠어요? 열네 시간 정도 비행기를 타고 드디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이곳이 말로만 듣던 공항이구나. 도착하니 이미 공항은 취재진들로 꽉 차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엘에이 다저스 선수단과 아내들이 함께 입국한다고 하니 여기저기서 사진을 찍느라 난리였어요. 하지만 저는 그 복잡한 가운데 공항 구경을 하느라 정신없었지요. 처음 놀란 것은 공항의 와이파이 속도였어요. 비행기 착륙과 동시에 에스엔에스에 도착 소식을 올리려고 핸드폰을 켰는데 공항 와이파이가 무료더라고요. 그리고 속도는 어찌나 빠른지 역시 한국은 아이티 강국이구나 생각했지요. 취재진의 요청에 여러 번 사진을 찍었어요. 도착해서 우리를 반겨주는 한국 분들이 감사했어요. 마침 오타니 선수도 아내분과 함께 도착했어요. 그래서 일본 취재진까지 있어서 더욱 복잡했던 것 같았어요. 하지만 듣던 대로 한국 기자들은 우리가 불편할까봐 배려하면서 취재하는 모습이 감동이었어요. 한국의 첫 이미지는 친절하고 따뜻했어요. 우리는 새벽에 도착해서 공항을 나와서 호텔로 바로 이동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부터 해야 할지 고민되어 설레서 잠을 설쳤어요. 다음 날 우리 선수단 아내 중 제임스 아웃먼 부인이 한국에 방문한 적이 있어서 한국의 유명한 피부과를 추천해 주었어요. 그곳은 전 세계 사십여 국에서 찾아오는 곳으로 유명했지요. 저희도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지요. 피부과 원장님께서 직접 호텔로 방문해서 상담을 진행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왠지 특별 대우를 받는 것 같기도 했고요. 다음 날은 우리를 위해 병원을 대관해서 물광치료와 스페셜 케어를 진행해 주었어요. 선물로 화장품도 받았어요. 우리는 피부과를 들렀다가 근처의 화장품 샵에 가기로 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피부가 너무 좋잖아요. 모두들 한국의 스킨케어는 최고다라고 인정해요. 아마 그게 좋은 화장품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고 뽀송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온 김에 잔뜩 화장품을 사가지고 가기로 했지요. K-뷰티의 인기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올리브영이 외국인 관광객들의 필수 관광 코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우르르 올리브영으로 향했어요. 올리브영에 들어서자 직원들이 친절하게 맞아주었어요. 우리는 들어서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져서 이것저것 쇼핑을 하느라 정신없었어요. 언제 또 올지 모르니 잔뜩 사가기로 했죠. 특히 한국인들의 뽀얀 피부가 부러워서 미백 제품을 많이 사가지고 왔어요. 여행의 즐거움은 쇼핑이잖아요. 우리는 올리브영을 다 싹쓸이 할 기세로 신나게 쇼핑을 했어요. 올리브영 직원들은 바쁜 와중에도 찬찬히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는 서로 화장품을 골라주면서 더욱 친해지는 시간이었어요. 미국으로 돌아가서 친구들에게 기념품으로 나누어 주려고 마스크팩도 잔뜩 사가지고 왔어요. 두 손 가득 화장품 쇼핑백을 들고 나왔답니다. 화장품을 사고 나오는 길에 한국의 거리를 구경해보기로 했어요. 한국 하면 길도 깨끗하고 다양한 맛집도 많기로 유명하잖아요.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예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한참을 수다를 떨었어요. 지나가는데 탕후루를 파는 곳이 보였어요. 에스엔에스에서 탕후루가 열풍이어서 한 번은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지체 없이 매장으로 향했어요. 과일에 달콤한 설탕물이 입혀진 맛은 어떨까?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오감을 자극했어요. 탕후루를 주문해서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입에 넣자마자 설탕 코팅이 바사삭하고 부서지는데 식감이 재미있었어요. 그 안에는 과일이 들어있어서 매우 상큼했지요. 달콤 상큼한 맛이 참 조화로웠어요. 종류별로 다 먹어보고 싶어서 우리는 하나씩 다른 맛으로 주문했어요. 맛이 꼭 한국에 방문한 기분처럼 꿀맛 같았어요. 저녁으로는 한국식 바베큐를 먹는 일정이었어요. 경복궁이라는 음식점으로 이동했어요. 경복궁은 숯불구이 전문점이었어요. 경복궁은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하는 곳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음식점 이름도 같아서 이름만 들어봐도 맛있겠구나 짐작했지요. 식당 입구를 들어서는데 입구부터 웅장해서 시선을 끌었어요. 한옥을 연상하듯 전통 문양으로 된 문은 참 고급스럽고 단아했어요. 도착했더니 우리를 위해 테이블이 깔끔하게 세팅되어 있었어요. 우리는 맛있기로 유명한 한우 꽃등심과 양념갈비 메뉴를 주문했어요. 주문하고 나니 반찬들이 먼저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문하지도 않은 다양한 반찬들이 줄지어 나오는데 당황했어요. 김치는 기본이고 샐러드에 여러 가지 나물에 정갈한 모습에 벌써 군침이 돌았지요. 직원분께 우리는 갈비를 주문한 거라고 했더니 지금 나온 음식은 기본 반찬이니 맛있게 먹으라고 하면서 웃어주었어요. 이게 기본 반찬이라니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죠. 우리는 고기가 나오기 전에 반찬들을 하나씩 먹어보면서 그 맛에 다시 한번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기본이 이 정도면 메인 식사는 얼마나 맛있을까요? 드디어 주문한 한우 꽃등심이 나왔어요. 잘 달구어진 불판에 고기를 올려놓으니 순식간에 고기가 익으면서 육즙이 나왔어요. 친절한 직원분이 고기를 구워주시면서 잘 익은 고기를 하나씩 접시에 올려주었지요. 이렇게 고기를 옆에서 구워주니 더욱 맛있게 느껴졌어요. 꽃등심을 한 점 먹었는데 고기가 맞는지 제 눈이 의심스러웠어요. 고기가 고소하고 이렇게 부드러워도 되는 건가요? 한우가 맛있다고는 들어봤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고소한 맛은 마블링 때문이라고 하는데 늘 두툼한 스테이크만 먹었던 우리는 한우의 맛에 반해버렸지요. 꽃등심을 순식간에 다 먹고 나서 양념갈비를 구워주셨어요. 양념갈비는 달콤하고 짭짤했는데 단짠단짠이 이 뜻이구나 알 수 있었어요. 우리가 고기를 먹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한 분이 술도 함께 먹자고 하셨어요. 한국의 술이면 소주가 유명하잖아요. 우리는 소주를 한번 먹어보기로 했어요. 맥주와 양주에 익숙했던 우리는 소주가 투명해서 물같이 보였지만 알코올 도수가 높다고 했어요. 한국에서는 첫 잔은 소맥이라고 소주하고 맥주를 섞어서 마시는 게 유행이라고 했어요. 한국에 여러 번 놀러왔던 분이 소맥을 만들어 주셨어요. 마침 목도 마르고 해서 소맥을 한 잔 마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한 잔을 꿀꺽하고 원샷 해버렸어요. 제가 술을 이렇게 잘 먹는 줄 몰랐다면서 한 잔을 더 만들어 주셨어요. 평소 저는 술을 잘 못 마셔서 맥주만 마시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소맥은 맥주만 먹는 저에게 너무 딱 맞는 술이었어요. 정말 배가 터진다는 기분이 이렇구나 생각할 정도로 많이 잘 먹었어요. 한국의 음식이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상상 그 이상이었어요. 저녁을 맛있게 먹고 우리는 한국의 밤거리를 구경하러 명동에 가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언제 또 올지 모르는데 이대로 숙소로 들어가긴 아쉬웠어요. 배도 부르고 해서 지하철로 이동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한국에서 몇 번을 더 놀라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하철은 왜 이렇게 깨끗한 거지요? 마치 우리 집보다 깨끗해 보였어요. 청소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으면 소용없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쓰레기도 아무데나 버리지 않나 봐요. 바닥에 쓰레기가 하나가 없었어요. 사실 미국에는 밤늦게 지하철을 타면 노숙자도 많고 해서 좀 꺼려지거든요. 기분 좋게 수다를 떨면서 지하철을 기다렸어요. 십 분이 지나자 지하철이 도착했어요. 지하철이 이렇게 빨리 정시에 도착하는 것도 신기했어요. 미국에서는 보통 정시에 지하철이 오는 게 쉽지 않아요. 미국의 지하철은 오래전에 건설되어 역사적 가치를 지니고 있기는 하지만 유지 보수가 잘 되어서 잘 고장나고 운행 중단이 되기도 해요. 한국 지하철 시설은 현대적이고 깨끗한 시설, 그중에 지하철에서 와이파이가 된다는 사실도 대박이었어요. 우리 모두 지하철로 이동하길 잘했다고 서로 뿌듯해했어요. 명동에 도착해서 거리를 구경하는데 밤인데도 사람이 참 많았어요. 보통 미국에서는 밤 늦게는 위험해서 돌아다니지 않거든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여유롭게 밤거리를 구경 다녔어요. 그 여유로움의 정체는 잠시 후에 알게 되었지요. 가는 곳마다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한국은 범죄율이 낮은 국가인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시민의식이 좋은 건 물론이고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혹시라도 나쁜 짓을 하고 싶어도 그렇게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범죄 검거율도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니 말 다 했죠. 저희는 편안한 마음으로 거리를 구경 다녔어요. 명동의 밤은 화려하고 멋있었어요. 거리를 다니다 보니 간식을 파는 곳이 많았어요. 저는 배가 불러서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았는데 남자친구는 이미 간식을 사러 가서 줄을 서 있었어요. 남자친구가 회오리 감자랑 추러스를 사가지고 와서 맛있다고 한 번만 먹어보라고 했어요. 이미 저녁으로 배 터지게 먹고 온 상태라 음식을 봐도 그다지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웬일이지요? 방금 전까지 배가 터질 것 같아서 소화제라도 사서 먹어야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힘들었는데 간식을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손이 가서 먹고 있더라고요. 예전에 어떤 연구 결과에서 음식을 많이 먹고 배가 부른 상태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빵을 보여주자 위가 스스로 빠르게 움직이면서 소화를 했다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걸 실제로 경험한 것 같았어요. 순식간에 회오리 감자를 하나 먹어 치우자 남자친구는 배부른 게 맞냐고 하면서 웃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참기가 힘들었어요. 그렇게 한바탕 웃으면서 구경을 마치고 내일 경기를 위해 숙소로 복귀했어요. 다음 날 고척돔에 도착했는데 정말 엄청난 인파가 몰려 있었어요. 미국의 경기장 규모도 크지만 한국의 고척돔의 시설에 놀랐어요. 한국은 역시 야구 강국이구나. 다시 한번 느꼈지요. 사람이 많이 몰려서 경기 시작 네 시간 전부터 와서 줄을 서느라 힘들었을 텐데도 사고 하나 없이 질서를 잘 지키는 시민의식이 너무 부러웠어요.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 또 한 번의 장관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경기에 앞서서 미국 국가와 한국 국가를 부르는 시간이었어요. 가수는 박정현이라고 한국 가수가 나왔어요. 박정현이라는 가수는 잘 몰랐어요. 사실 미국 국가는 우리나라 국가이긴 하지만 너무 어려워서 미국의 가창력 있는 가수들도 소화해서 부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국가를 부르다 실수해서 망신당한 가수들도 한둘이 아니었어요. 큰 기대감 없이 보고 있는데 노래가 시작되고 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노래를 부르기 전까지 키득대면서 장난을 치고 있던 우리 선수단들도 모두 숙연해졌어요. 무반주에 시작한 박정현의 노래는 마치 천상의 소리 같았어요. 순식간에 사람들을 집중시켜서 감동으로 몰아넣었어요. 저렇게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그런 목소리가 나오죠? 미국 국가가 끝나고 한국 국가가 나오는데 그걸 보고 있던 한국 사람들은 눈물을 보이기도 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애국심도 뛰어나 보였어요. 노래의 여운은 한참을 갔어요. 축하 무대로 세계적인 아이돌 에스파가 나왔어요. 유튜브에서만 보던 에스파의 축하 무대를 직관해서 볼 수 있어서 영광이었어요. 한국의 아이돌을 직접 보다니 놀라웠어요. 공연을 마치고 치어리더들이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치 아이돌이 아닌지 의심이 될 정도로 다들 너무 예쁘고 늘씬한 몸매였어요. 그러고 보니 어제 쇼핑을 하고 거리 구경을 할 때 만난 한국 사람들도 모두 날씬했어요. 미국에서는 기름진 음식들도 많고 육류를 주로 먹다 보니까 살찌기가 쉽상이에요. 다이어트를 하려면 한국에 와서 몇 달 살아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어제 제가 먹은 양으로 봐서는 한국에서도 다이어트는 힘들 것 같아요. 한국 음식은 너무 맛있어서 과식을 하게 되거든요. 예쁘고 늘씬한 치어리더를 보며 잠시 반성의 시간을 가졌지만 사람들의 소리에 금방 잊었어요. 치어리딩에 맞추어 응원가를 부르는데 모두 떼창을 하고 있었어요. 그 많은 노래를 다 함께 따라 부른다는 게 신기했어요. 그러고 보니 한국에 공연하러 온 가수들이 한국 팬들이 자신의 노래를 떼창으로 따라 불러주어서 감동을 받았다는 얘기를 기사로 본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시민의식도 좋지만 공동체 의식도 높은 것 같았어요. 예전에 월드컵 경기에 붉은 악마들이 빨간색 티셔츠를 모두 맞춰 입고서 광화문에 모여서 함께 응원해서 거리가 모두 빨간 물결이었다고 들었을 때는 그게 말이 되나 싶었는데 와서 직접 보니 충분히 이해가 되었어요. 경기가 한참 신나게 진행되니 흥분이 되었어요. 때마침 목이 마르고 배도 고팠어요. 한국의 야구장에서 먹는 음식이 유명한 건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야구장에 경기를 직관하면서 먹으러 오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입장하면서 음식을 사서 입장하기로 했어요. 고척돔은 크림새우가 유명하다고 해서 갔더니 이미 품절이더라고요. 아쉬웠어요. 다행히 떡볶이랑 닭강정, 추러스로 만족해야 했어요. 음식을 사서 입장하니 좌석 앞에 테이블이 왜 있는지 이해가 되었어요. 사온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약간 뭔가 아쉬운 생각이 들었어요. 때마침 옆을 보니 맥주를 판매하는 사람이 지나갔어요. 우리는 얼른 불러서 맥주를 주문했지요. 정말 신기했어요. 야구장에서 경기 직관 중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맥주를 먹을 수 있다니 놀라웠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요? 한국인들은 참 똑똑하다고 생각되었어요. 즐겁게 경기를 관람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일석이조란 말은 이럴 때 쓰는 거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개막전 경기에서 엘에이 다저스가 오 대 이로 승리를 해서 더욱 기뻤는지 모르겠네요. 남자친구 덕분에 한국에 와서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짧은 기간이라서 아쉬웠지만 다음을 기약하면서 경기를 마치고 나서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꿈만 같은 시간이 금방 지나가서 아쉬웠어요. 남자친구는 시즌이 끝나면 휴가로 한국에 꼭 다시 오기로 약속을 했어요. 오는 길에 우리가 지냈던 호텔에서 선수단에게 한국 전통 부채와 윷놀이 세트로 구성된 선물도 챙겨주었어요. 마지막까지 따뜻한 한국의 정서를 느끼면서 비행기에 올랐어요. 미국에 돌아가서 친구들에게 한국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할 생각을 하니 벌써 신이 났어요. 지금까지 엠엘비 개막전에 참석하러 남자친구와 함께 온 케일라의 사연이었어요. 한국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갔다니 제가 더 뿌듯하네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되어. 이상 감동튜브 지수였습니다.